야, 야. 너 임마, 너 이게 어? 몇 번째야 이게. 아유 진짜 내가 어? 너 이거 혼자 한 거 아니잖아. 저 공범 있잖아.
아, 무슨 소리예요. 혼자 했어요.
그리고 이걸 다 훔쳤다고?
아, 예, 혼자 했어요. 진짜로. 공범 없어요.
네가 지금 이 조그만 가방에 그럼 이걸 지금 다 넣었다는 거야?
자, 노트북 여기 이렇게 쫙 들어가죠.
야, 노트북. 야, 저 큰 게 저게 다 들어가? 마스크, 핸드폰.
핸드폰 여기 들어가고, 배터리 배터리까지 여기 다 들어가고, 양주
야, 야, 양주도 훔쳤어 이놈?
어, 여기 들어가고, 청소기 쫙 딱 다 들어가죠.
이 새끼 청소기까지 훔쳤네. 야, 이게 다 들어간다고? 야, 잠깐만. 야, 이거 신기하. 이게 뭐야? 이거 어디 가방이야?
딜럽 유닛백이라고 엄청 좋은 가방 있어요.
어. 디...
여행용 가방이라니까요, 이거.
어, 잠깐만. 이거 나도 하나 사야 되겠는데? 잠깐만.
아, 진짜.
이거 신기한데? 잠깐만. 야, 이게, 야, 여기다 들어가고, 야, 이거, 아니, 수납 공간이 몇 개나 있는 거야, 이게? 야, 이게 어디 거라고, 이거? 나도 좀 사야 되겠다. 어?